꽃보다 다육입니다. 아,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 마이너스 삼 도죠. 일곱 시에는 마이너스 오 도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우스 벗겨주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우스를 한번 벗겨볼게요. 예, 오늘 새벽에 영하 육 도까지 떨어져 갖고 제가 이렇게 비닐, 비닐 덮고 위에다가 무릎 담요를 이렇게 덮었어요. 제가 어제는 영하 오 도까지 떨어졌을 때는 저쪽 걸이대 지금 무릎 담요 덮어져 있는 곳에는 아무것도 덮지 않았는데 애들이 괜찮았는데 영하 육 도, 일 도 차이로 애들이 냉해를 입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덮어졌는데, 오, 새가, 야, 뜯어먹었네. 새가 비닐 봉지를 달았는데도. 요게 로치거든요. 로치. 로치가 라울 교배종이에요. 근데 약간 얘가 낌새가 약간 얼기 직전 극까지 갔던 그 비주얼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나머지는 뭐 애들 다 잘 있고요. 제가 뭐 영하 육 도 이렇게 처음 노숙을 하는 건 아니고요. 어, 계속 영하 육 도 떨어졌을 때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들은 대체적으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요런 게 <laughs> 솔잎, 마른 가지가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있고, 어, 저희 이제 립스틱 잘 있고, 러블리 로즈 잘 있고, 이렇게 샴페인, 샴페인이 처음 분갈이하고 나서는 한 일 년 좀 넘도록 물을 안 들였거든요. 얘가 물 들이기 좀 힘들었는데 이 년째 되어갈 때 물이 조금씩 들더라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막 분갈이해서 물이 드는 애가 있고 안 드는 애가 있어요. 그래갖고 한 분갈이하고 일 년 뒤에 대체적으로 물이 조금씩 들어요. 이렇게 있고, 근데 작은 화분에 심은 애들 같은 경우 있죠. 입구도 작고 높이도 작은 애들은 물이 조금 빨리 들어요. 어, 그냥 물 드는 시기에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얘가 릴리시아나 금 같고, 요게 모노케라스티 금이고, 여기가 수연, 수연, 수연이 물이 들면 아주 시빨개서 예쁜 다육이죠. 얘가, 어, 얘 이름은 신기하게, 어, 브레이브, 브레이브인데, 어, 이렇게 흔한 아이인데 <laughs> 얘 이름을 그 댈 때마다, 얘를 비출 때마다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이름이 브레이브인데. 얘도 국민 다육이죠. 얘도 어, 국민 다육, 아주 흔한 다육인데 요즘에 또 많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천 원, 이천 원 그런 다육이가 많죠. 이렇게 보면 자구가 목대에서 많이 나와갖고 이렇게 지금 목질화가 아주 단단하게 됐답니다. 모닝듀, 요 모닝듀, 어, 새로 분갈이한, 그 새로 들고 와서 분갈이 했는데 아주 그래도 잘 있습니다. 이쪽이 다크 초콜릿.
요쪽, 요쪽이 로사 핑크, 로사 핑크 다크 초콜릿 같은 계열, 검둥이 계열 있죠. 이렇게 요 지금 로치가 상태가 지금 약간 그 냉해를 살짝 입은 듯 이, 삼 퍼센트? 어, 칠 퍼센트 약간 그 정도 입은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괜찮네요. 분갈이하고 막 내놓으면 사실 안 되는데 그래도 이제 분갈이 한 지 십오 일 좀 넘은 것 같아요. 얘가 아가보데이스, 음, 아가보데이스. 그 외국에는 창 이렇게 뾰족뾰족한 애들 들어갈 때 원래 얘네들이 에케베리아 속이에요. 에케베리아 속이 뭐가 에케베리아 속이냐? 어, 이렇게 땅에 붙어 살면서 로제트가 장미꽃 형태, 꽃 모양을 하고 있는 애들을 에케베리아 속이라 그러는데, 제가 이제 외국 채널 그 이제 어, 그리고 또 창들 이렇게 이름을 그 학명을 들어가서 보면 요렇게 아가보데이스가 붙어요. 창에. 그러니까 일반 요런 애들은 에케베리아 속, 뭐 홍비 요런 식으로 붙는다면, 요렇게 이제 창들 같은 경우에는 에케베리아 속, 에케베리아 아가보데이스 슈퍼클론 요렇게 붙어요. 그래서 근데 신기하게 얘 이름은 어, 에케베리아 아가보데이스 요렇게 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얘도 어, 슈퍼클, 아, 얘는 파랑새, 얘는 그냥 에케베리아 블루버드 요렇게 어, 외국 영명이 어, 파랑새가 블루버드죠. 겨울에 고생을 많이 해갖고 <laughs> 얼굴이 어, 예쁜 모습이 싹 사라지고 얼굴이 뾰족뾰족하게 변하고 하엽도 엄청 많이 지고 어, 못난이가 돼갖고 이제 작은 화분에다가 제가 심어줬는데, 요 다육이는 초록초록하고 만약에 분갈이를 안 해줬으면 얘도 핑크빛이 많이 돌았을 거예요. 근데 분갈이 해주고 거실에 있다 보니까 애들 색깔이 많이 조금 빠지고 또 탔어요, 금세. 그래갖고 얘를 좀 살짝 물을 덮어줘야 돼요. 어, 얘를 덮어주던가 아니면 그늘 쪽에다가, 아, 그늘 쪽에다 벽면 쪽에다가 저쪽 일거리대에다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일거리대 쪽, 이쪽에는 이제 다른 애들 내놓고 파랑새가, 아, 예쁘게 물들고 있죠. 파랑새는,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요. 특히 이제 외국에서 인기가 많은데, 어, 요거만 한 열 개 키우시는 외국분 남자분을 봤어요. 어, 이렇게 있죠. 마디바. 마디바가 이게 좀 겨울에 많이 웃자라 갖고 이렇게 하엽도 많이 지고 웃자라고 그 얼굴이, 어, 많이 좀 환엽식으로 좀 짧아지면서, 어, 도톰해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홍비도 물이 예쁘게 잘 들어요. 뭐 슈퍼클론은 이 년 전에 상당히 유행을 했던, 어, 그런 다육이고, 저희 집 마왕, 마왕이고, 이렇게 하우스를 오픈을 해봤습니다. 저쪽에 가서도 한번 볼까요?
짜잔, 요 슈퍼클론은 거진 그늘에 있었는데 어, 요렇게 빨개요. 신기하죠? 물은 많이 고픈 상태고, 이게 유전적으로 햇볕을 좀 덜 받아도 좀 빨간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어, 얘가 슈퍼 클론입니다. 러블 로즈를 뺐어요. 러블리 로즈를 빼고 어, 샤올레 시스를, 어, 샤올레 시스를 여기다가 놨습니다. 거실에 있다가 베란다로 나갔는데 요 녀석도 어떻게 반응을 할지 봐서 만약에 타는 애들은 일단 여기에서 제외를 하고 저 벽면에 그늘진 곳에다가 옮겨 놓을까 합니다. 이쪽으로 왔죠. 이쪽에도 하우스를 더, 여기는 비닐만, 비닐만 이렇게 덮었습니다. 이렇게 있죠. 여기는 무릎 담요만 위에 그냥, 아, 비닐 덮었구나. 이렇게 비닐 덮고 무릎 담요. 애들이 일 도 차로 냉해를 입더라고요. 어, 특히 이제 영하 육 도는 괜찮은데, 어, 마이너스 칠 도일 때 이렇게 저희가 해가 떠서, 어, 괜찮고 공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떠져 있기 때문에 바닥에 내려놓는 것보다, 어, 애들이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바닥에 내려놓는 분들은, 어, 영하 일 도도, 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제 내일서부터는 마이너스 삼 도 지나면, 어, 수요일서부터는 영상, 영상 뭐 일 도, 뭐 이 도, 삼 도 이렇게 날씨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이쪽도 내놔봤습니다. 러블리 로즈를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렇게 보니까 많이 탔네요. 하우스를 이틀 동안 그 강풍이 불어서 덮어놨었거든요. 그러니까 강풍 전에는 이렇게 타는 적이 별로 없었는데 하우스를 덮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애들이 오, 심하게 탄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 예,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나오면 노숙을 했을 때 이렇게 심하게 안 타는데 이거 분갈이하고 거실에서 진짜 너무 오래 있었죠. 한 달 동안 있었는데 이렇게, 어, 흔적이, 그러니까 거실에 있던 애들이 많이 약해요. 조직이 확실히 베란다에 있는 애들은 조금 더 강하고 거실에 있는 애들은 햇볕을 진짜 못 보니까 요렇게 요런 상태로 많이 탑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머니메이커 금도 이렇게 나와 있고 칠복수 금도 이쪽으로 옮겼어요. 이쪽이 이렇게 벽면이 있다 보니까 해가 조금 더 빨리 떨어져요. 이쪽이. 그리고 해가 조금 더 약하기 때문에 이쪽이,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만약에 육쪽에서 탄다 그러면 이쪽으로 아예 그늘, 이제 여기는 진짜 한 열한 시 정도 되면 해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이쪽으로 옮길까 하고, 어, 오전 햇볕도 이렇게 오후로 갈수록 해가 강해지거든요, 햇볕이. 그래서 어, 햇볕이 오후에 어, 내놓고 키우시는 분들은 차광을 꼭 해주시고, 방충망 아시죠? 방충망 한 겹으로도 애들이 타요. 한 세 겹으로 해갖고 겹쳐갖고 덮어줘야 되고, 아니면 아예 그 얘네들 빈도수를 차단해주는 그 망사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사다가 덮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나머지 애들은 무사하게 좀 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수요일서부터는 날씨가 매우 좋아지기 때문에 수요일서부터는 그냥 노숙을 하셔도 돼요. 내일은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고, 그 모레서부터는 날씨가 그래도 영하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그리고 낮 온도도 한 십오 도 어, 전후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날씨가 매우 좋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